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도모 일본광고장입니다. 오늘은 샤넬에서 출시되는 화장솜이죠. 르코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샤넬의 르코튼은 일명 화장솜인데요. 제가 프랑스 샤넬 매장에서도 보지를 못했는데 일본 매장에서 지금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제품을 만든 것은 일본에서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패키지는 과거에는 이게 좀 더 긴 직사각형 모양의 패키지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사각형에 가까운 정육면체에 가까운 패키지로 나오고 있고요. 한 박스에 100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픈은 이렇게 커버가 있고요. 이걸 빼면은 안쪽에 이렇게 자, 샤넬 루코튼 커튼에 대한 엑스트라에 대해서 나와 있고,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열어주면 일단 속지가 한 장 들어가 있고요. 자, 보이시죠? 화장솜 하나하나마다 샤넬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굉장히 촉감도 좋고 도톰한 아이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두께감도 한번 보시고요. 뒷면도 한번 보시고 뒤에까지 마크 흔적이 좀 남아 있고요. 자, 굉장히 후아후아 부드러운 솜입니다. 오, 겹겹이 부드럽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제가 이 제품은 지금 일본 내에서도 꽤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물하기 굉장히 좋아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뭐 인당 구매 제한도 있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와이프한테 처음 선물을 했고요. 다 이렇게 샤넬 쇼핑백에 주다 보니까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이프하고 이제 와이프 장모님 그리고 처남댁들이 있다 보니까 하나씩 선물을 할까 싶습니다. 일본 내에서의 판매 가격은 솔직하게 이 금액에 이 정도면 화장품을 사야 되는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샤넬에 대한 감성, 샤넬 가방은 나중에 사주도록 하고, 지금 일단은 이렇게 샤넬 화장솜부터 한번 선물하는 건 어떤가 싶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샤넬 제품을 꽤 케이스도 이쁘고 해서 많이 선물을 했었었는데, 화장품 중에서는 이렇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자기 피부톤하고 맞지 않은 경우에는 아무리 샤넬이라 하더라도 자신의 피부와 맞지 않으면 사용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화장솜이기 때문에 다른 화장품을 사용을 하더라도 화장솜, 코튼은 전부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부담 없는 가격으로 격식, 아무래도 조금이나 격식을 차린 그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하게 굉장히 지인이나 어떤 특별한 관계가 아닌 상황에서는 샤넬 백이라든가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런 걸 선물하면 상대방이 일단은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부담을 느끼지도 않고, 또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부담 느끼지 않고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상대방을 생각해서 좀 너무 듣보잡 같은 제품보다는 그래도 인지도 있는 제품을 선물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솔직하게 100매다 보니까 이게 꽤 양이 많기 때문에 한동안은 꽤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개당 전부 다 일단은 샤넬의 마크가 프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간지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시면은 루코튼 화장솜이고요. 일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샤넬 코튼은 섬유 제품의 국제안전 기준인 에코테크 스탠다드 100의 가장 까다로운 조건인 제품 분류 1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품 분류 1번. 영유아 제품의 기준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아기 피부에 대해 사용할 수 있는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다라고 일단 쓰여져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지만 샤넬 화장솜인 르코튼에 대해서 일단 리뷰를 해드렸고요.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좋은 선물이 되리라 생각하며 추천해드립니다. 자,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한번 와이프하고 이제 처남댁들 장모님께 선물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주러 가야죠. 주말에 한번 선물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샤넬 쇼핑백을 보고 안에 내용물이 뭔지 모두 모를 것 같은데요. 그 반응을 한번 다음에 보도록 하죠. 앞으로 또 좋은 제품으로 소개해드리는 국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